오월 일 주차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DMC파크뷰자이 이백십삼 동 중층 삼십사 평 E타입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매 물건입니다. 영상 목차입니다. 매물 정보, 평면도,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매물 정보입니다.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매 물건이며 기본형의 남향이고 입주 가능한 매물이며 최저가 매물인 것이 특징입니다. 평면도입니다. 침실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및 주방, 드레스룸과 발코니로 설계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입지 환경입니다. 경의중앙선 가좌역이 근접하고 통학의 안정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다양한 어린이 공원이 있고 가재울 도서관 건립이 확정되었으며 주민센터 및 편의시설이 근접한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총 동수 육십일 개 동, 총 세대수 사천삼백 세대, 총 주차대수 세대당 일 점 삼오 대, 준공연월은 이천십오 년 시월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학군 정보입니다. 전체동에서 배정되는 가재울 초등학교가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연희중학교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많은 매물은 DMC에코자이 아파트 대표 부동산 디엠씨 사랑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이 삼공칠 사칠공공 번으로 연락주세요.